흙수저를 물고 태어난 사람은 사실 성공하기 힘들어. 집에서 지원을 못 해줘서 그런 걸까? 맞긴 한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어. 가장 큰 이유는 남들보다 주체성이 부족하기 때문이야. 이 친구들은 스스로 무언가를 결정하고 끝까지 밀어붙이는 힘이 약해. 왜냐하면 어릴 때부터 집에 돈이 없어서 본인의 뜻대로 무언가를 결정하는 경험을 못했거든. 피아노 배우고 싶다, 서울 여행 가고 싶다처럼 뭘 해보고 싶어도 가정 형편 때문에 얘기하지 못하곤 했지. 본인의 생각이 있어도 항상 가정 형편에 맞춰서 결정을 하며 살았어. 이렇게 평생을 살다 보니 이젠 뭘 하고 싶은 마음이 들면 그런 마음이 들자마자 무시해버려. 외국 여행을 가고 싶어도 외국 나가봤자 뭐해, 위험하기만 하지라면서 합리화를 해버리지. 이렇게 주어진 환경에 적응을 잘하는 건 사실 정말 훌륭한 능력이야. 하지만 문제는 이게 너의 성장을 막는다는 거야. 너는 분명 여기서 더 좋은 직장에 가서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어. 더 좋은 집에 살 수 있고 더 좋은 사람들과 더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살 수 있어. 그러려면 자기계발을 해야겠지. 그런데 그게 엄청 힘들 거야. 너는 적응력이 좋아서 주변 분위기를 그대로 받아들이거든. 지금까지는 고등학교에서 같이 공부하는 분위기에 적응하여 대학교에 갔고 대학교에서 같이 취업 준비를 하는 분위기에 적응하여 지금의 회사에 들어왔어. 그런데 이제는 혼자야. 지금 너의 주변에는 더 좋은 직장을 가기 위해 준비하는 사람보다는 그저 하루를 버티는 것에 급급한 사람들밖에 없어. 그래서 너도 주변 사람들처럼 주말만 바라보며 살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게 될 거야. 물론 지금 사는 것에 만족한다면 그대로 살아도 괜찮아. 하지만 만약에 식구 중에 누가 아프거나 경제활동을 못하게 되면 많이 힘들 수 있어. 그때부터 너는 돈을 절대 못 모으게 될 거야. 연애도 안 하고 명품을 사지 않는데도 그걸 하는 친구들보다 돈을 더 못 모으게 될 거야. 내가 그래봐서 잘 알아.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뭘 어떻게 해? 자기 개발을 열심히 해서 더 좋은 곳으로 이직을 하고 벌은 돈은 저축하고 투자해서 잘 불려놔야지. 잘 사는 방법은 너도 잘 알아. 몰라도 검색하면 다 알 수 있어. 문제는 너가 자기 개발을 꾸준히 못한다는 거야. 왜? 주변의 분위기가 너무 암울하거든. 애초에 퇴근이 늦어서 자기 개발을 할 시간도 없고 퇴근하면 할 힘도 없어. 근데 있잖아, 그래도 할 수 있어. 나도 저녁 9시에 퇴근한 후에 이 영상을 만들었거든. 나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방구석에서 게임만 하고 살았어. 어느 순간부터 이래선 안 되겠다 싶어서 자기개발을 미친 듯이 연구했지. 그 뒤로 조금씩 나아져서 지금은 가난에서 벗어나 그럭저럭 잘 살고 있어. 물론 내가 100억을 가진 부자는 아니야. 그런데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너에게 딱 맞는 흙수저 탈출 방법을 알려줄 수 있다고 생각해. 변화하는 방법은 간단해. 아주 쉬운 행동과 안 하면 큰일 나는 환경. 이 두 가지를 반드시 지키면 돼. 중요한 거니까 다시 한번 말할게. 아주 쉬운 환경과 안 하면 큰일 나는 환경. 이 두 가지를 모두 갖춰야만 너가 부지런해질 수 있어. 자기개발 영상을 보면 대부분 이 둘 중에 한 개만 강조해. 누구는 맨날 조금씩만 하라고 하고 누구는 맨날 정신 차리라고 혼내기만 하지. 그래서 사람들이 바뀌지 않고 계속 새로운 동기부여 영상만 찾아다니고 있어. 수십 년간 유지해온 습성을 바꾸려면 이 두 가지를 모두 갖춰야만 해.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될까? 이건 다음 시간에 알려줄게. 오늘은 나랑 하이파이브 한다고 생각하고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줘. 다음에 보자.